중학교 이 학년 문제 중에 이 두 수의 곱이 몇 자리의 자연수이냐 라는 문제가 나올 때 이 둘을 실제로 곱해보면 음, 뭐 그럴 사람은 없겠지만, 자, 이의 십삼 승 곱하기 오의 십오 승, 이때는 뭐가 포인트냐? 지수가 작은 쪽이 포인트다. 얘가 대장이야. 그래서 이의 십삼 승 쪽으로 오도 십삼 승을 맞춰주는 거야. 그러면 오는 십오 승까지 있었으니까 몇 개가 남아있지? 오의 이 승이 남아있겠지. 자, 이하고 오하고 십삼 승을 맞춰주는 이유는 간단해. 이, 오, 십의 십삼 승을 만들기 위해서야. 그래서 오의 이 승은 요 앞으로 계산해 놓자. 오의 이 승은 이십오일 테니까. 자, 여기서 이제 답이 결정되는데 몇 자리의 수냐? 십이 열세 개 있어. 그럼 이미 열세 자리가 되는 거야. 그 다음 십사, 십오. 그래서 총 정답은 십오 자리다. 아싸.